오늘은 누수 감지 센서 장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Unicorn IoT T S W nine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어 직접 테스트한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WiFi를 pairing하여 설치하는 방식으로 별도의 허브 단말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WiFi가 되는 장소라면 어디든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먼저 건전지는 triple A 크기 두 개가 필요하며 건전지를 넣은 후 버튼을 눌러 작동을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앱을 설치해야 하는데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음과 같이 검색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앱을 설치한 후 누수 감지 센서 장비를 추가합니다. WiFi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을 권장하지만 오 기가헤르츠에서도 동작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만 오 기가헤르츠에서는 네트워크가 안정적이지 않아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제품을 켜기 위해서는 약 오 초간 버튼을 눌러주면 불빛이 깜박이며 pairing할 준비가 됩니다. 저는 바로 추가되었지만 처음 시도하시는 경우 약 이 분 정도 소요될 수 있으니 충분히 기다려서 장치를 추가하고 pairing을 진행하면 됩니다. 제품 테스트를 위해 외벽에 누수가 예상된다는 가상의 설정을 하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제품을 벽에 부착했습니다. 감지는 끝에 달린 probe 침이 담당하기 때문에 누수가 예상되는 지점에 probe 침을 테이프를 이용해 고정해야 합니다. 물을 생수뚜껑에 담아 소량 흘려보았습니다. 약 이 초에서 즉시 알람이 울리고 스마트폰 앱에서도 물 감지 센서 침수가 감지되었습니다 라는 알림이 왔습니다. 소리를 끄기 위해서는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누수 감지 센서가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앱에서 기록을 확인해보면 감지 데이터가 시간별로 저장됩니다. 만약 장비에서 소리를 끄고 싶다면 앱 설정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알림 볼륨 설정을 누르면 다양한 옵션이 나오며 mute로 설정하면 장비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고 스마트폰 앱에서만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알림음 길이 설정 가능합니다. 그럼 mute로 설정한 후 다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아, 확인해보니 장비에선 소리가 나지 않고 스마트폰 알림만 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누수 감지 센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검색하여 직접 구매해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만약 누수 보수 센서 설치를 원하신다면 B M S 팀으로 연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